전 세계적으로 사랑받고 있는 방탄소년단과 스타벅스가 손을 잡았습니다. 스타벅스가 연예인과 협업해 관련 프로모션을 진행하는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16일 스타벅스는 오는 21일부터 다음 달 6일까지 방탄소년단과 collaboration한 음료 1종, 푸드 5종, MD 상품 6종을 선보인다고 밝혔습니다. 퍼플베리 치즈케이크와 마카롱에는 BTS의 공식 로고 모양을 본뜬 초콜릿이 올라가며 퍼플 캔들 또한 BTS 공식 로고에 BTS 팬들의 고유 색깔인 보라색을 더했습니다. 스타벅스는 방탄소년단과의 협업을 통해 대한민국 청년들에게 너는 그 자체로 빛나는 별이라는 공감과 희망의 메시지를 전할 예정입니다. 판매 수익금 일부는 아름다운 재단에 기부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번 캠페인에서는 블루밍 퍼플 뱅쇼를 비롯해 별빛이 반짝이는 밤하늘을 형상화한 보라 색상의 다양한 상품을 선보입니다. 스타벅스는 collaboration 푸드 5종 중 2종을 구매한 고객에게 선착순으로 방탄소년단 로고 모양의 캔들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특히 협업 시즌 기간 동안 방탄소년단의 Map of the Soul 페르소나 앨범에 수록된 Make It Right를 전국 스타벅스 매장에서 들을 수 있습니다. 스타벅스 송호섭 대표이사는 한국을 넘어 전 세계적으로 선한 영향력을 펼치고 있는 방탄소년단과의 collaboration을 진행하게 되어 매우 뜻깊게 생각한다라며 진정 빛나는 별들인 대한민국 청년 지원 사업에 대해 많은 관심과 응원을 보내는 계기가 될 수 있길 소망한다라고 밝혔습니다.